반갑습니다. 아마추어 골프 스윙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백스윙을 하고 shallow 떨어뜨려서 이렇게 lagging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스윙 이런 거 하고 싶죠? 제가 말해드릴게요. 이렇게 shallow 아니면 lagging, 여러분들 프로한테 직접 레슨 받으러 가서 돈 구천만 원 써도 못 배웁니다. 왜냐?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아내에게 하는 골프 레슨 삼백. 그럼 삼백 회를 레슨을 했단 소리겠죠. 삼백 번 받았겠죠. 근데 어, 아내한테 하니까 뭐 삼백 번을 받았겠으니까 매일 훈련을 시켜주겠죠. 왜냐면 자기의 레슨 기술로 아내 아니면은 뭐 옆에 피디 아니면 뭐 지인, 그 사람들 실력이 좋아지면 자기 레슨이 이제 뭔가 잘한다라는 그런 이제 반증이 되니까 자꾸 이제 지인들을 출연시키고 뭐 아내를 출연시켜서 이렇게 늘어가는 모습을 이제 올리겠죠. 그리고 제목이 shallowing이 꼭 필요한 이유입니다. 그럼 삼백 번을 배웠단 말이에요. 그럼 삼백 번이다. 그러면 저분은 이제 구독자가 오십육만 명이고, 여러분들 개인 레슨 받으러 가면은 정말 싸다라고 해도 요즘에 유튜버들은, 저도 뭐 레슨비가 싼 게 아닙니다. 근데 어 아마 한 시간에 정말 싸게 잡아도 한 시간에 한 삼십만 원? 한 오십만 원? 뭐 이 정도 할 겁니다. 그럼 한 시간에 삼십만 원이라 싸게 잡아서 한 시간에 삼십만 원에 생각을 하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삼십만 원에 삼백 회를 배우겠죠. 삼백 회. 삼백 회를 배웠겠죠. 저 아내분은. 그럼 얼마예요? 구천만 원이죠. 구천만 원인데 이 영상 보면은 이제 뭐 하냐, 백스윙 top에 멈췄다가 이렇게 떨어뜨리면서 하라고 하는데, 처음 저 첫 화면입니다. 뭐 많이 볼 필요도 없어요. 딱 첫 화면에 옆에 이제 아내분이 요렇게 백스윙을 요렇게 하고 올라갔다가 완만하게 떨어뜨린 상태에서 잠깐 멈췄다가 그 다음에 스윙을 합니다. 어떻게? 다시 엎어지면서 스윙을 해요. 백스윙을 하고 그 다음에 채를 눕히고 다시 엎어치면서 스윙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 뭐라고 하느냐, 그렇지, 엎어지면서 하는데, 제목이 shallowing이 꼭 필요한 이유인데 백스윙하고 누웠다가 다시 엎어지면서 스윙하는데 그렇지. 그냥 여러분들 구천만 원 들여도 못 배워요, shallowing 하는 방법. 그리고 옆에 또 있죠. 이거 모르면 십 년 연습해도 제자리입니다. 여러분들 꼭 알고 치세요. 여러분들은 꼭 알고 치세요라면 자기는 이미 알았던 소리겠죠. 해결했다라고 썸네일을 지금 붙여놨으니까. 근데 또 마찬가지 저기서 백스윙을 하고 그 다음에 멈춘 상태에서 뭔가 살짝 내려가려다가 다시 엎어지면 하는데 옆에서 또 백 점 엎어지면서 들어오는데 shallow를 하라는데, 이 shallow 하나도 여러분들이 직접 골프 프로한테 레슨을 받아서 몇 천만 원, 몇 억을 써도 못 배웁니다. 이 간단한 거, 이 간단한 shallow 하나.
자, 뭐 여기는 제가 카메라 세팅 요쪽이 안 됩니다. 요쪽이 굉장히 좁아요. 그래서 대각선으로 하긴 합니다. 근데 대각선으로 해도 엎어치는 스윙인지 shallow 하는지는 알잖아요. 자, 그래서 아무리 백스윙하고 저 이제 안에 하는 레슨이라고 해도 누워봤자 여러분들은 눈앞에 있는 공을 치려면 다시 이렇게 엎어지면서 들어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올리는 레슨에 뭐라고 했어요? 요거만 하면 돼요. 요거만. 자, 백스윙 삼두, 삼두만 툭 떨어뜨리세요. 바닥에. 삼두만 툭 떨어뜨리세요. 삼두만 툭. 그럼 어떻게 돼요? 올라간 대비 내려옵니다. 공이 일단 어디로 가든 shallow는 일단 shallow, shallow, shallow 하는 방법. 아, 그래서 저기 싱글 골퍼님 레슨 저 뭐 이거 모르면 십 년 연습해도 제자리입니다. 여기에 뭐라고 하냐면 이미 프로들은 아마추어의 이상한 동작은 압니다. 이상한 동작은 아는데 그거를 고쳐주질 못해요. 왜 저렇게 하는지 모르니까. 자, 여기 보면은 이 상태에서 영상 틀고는 안 할게요. 근데 여기 이제 이거 모르면 십 년 연습해도 제자리입니다. 이 영상이 십삼 분 공사 초, 십삼 분 잘 보세요. 이때 옆에 있는 프로가 뭐라고 하냐면 팔을 이렇게 매튜 울프 스윙, 저 매튜 울프 스윙 가르치는 거 이런 스윙 있잖아요. 그러면서 팔을 이렇게 닫으면서 내회전하면서 올라간다. 내회전 백스윙 뭐 이렇게 하죠. 그 이거 창우 프로도 백스윙, 내, 내회전 백스윙 이건 꿈에도 몰랐을 거고 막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내회전 백스윙 이렇게 올라가면은 요즘 선수들이 이렇게 올라가서 매튜 울프처럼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떨어뜨리면서 치니까. 그래서 이제 옆에 프로가 이렇게 내회전하면서 올라가라고 합니다. 올라간 상태에서 이제 뭐 프로들이 맨날 하라고 하는 외회전 요렇게 해요. 자, 제가 똑같이 해볼게요. 내회전, 외회전 요렇게 합니다. 근데 옆에 분명히 앞에, 앞에 프로를 두고 모양을 따라 하는데도 옆에 있는 저 싱글 골퍼님은 이렇게 내회전을 갔다가 외회전을 하라는 그 동작에 요렇게 해요. 그러면 이제 모양만을 보면은 프로들은 다 알아요. 저도 춤 가르칠 때 뒤에 뭘 하라고 했을 때 뒤에 이상한 동작을 하면은 모양은 이상한 걸 아는데, 저도 뭐 춤을 가르칠 때 한 십 년 동안 막 가르칠 때는 내가 그 사람들이 왜 저렇게 하는지 이해를 못 해가지고 어, 막 그냥 방법이나 이런 걸 알려줬지만 그걸 고치는 방법은 몰랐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걸 고치고자 연구를 하다가 보니까 이런 것도 이제 많이 깨닫고 후천적으로 이제 아, 진짜 몸치들이 왜 저렇게 하는지 이해하고 그거를 조금 더 잘 가르치는 방법을 깨닫겠는데, 어쨌든 이게 뭐가 틀린 것 같아요. 자, 방, 저 여러분들 보세요. 박문구 프로님은 이렇게 내회전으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외회전을 갑니다. 요게 외회전이에요. 근데 저 옆에 있는 싱글 골퍼님은 똑같이 내회전으로 갔다가 요렇게 해요.
뭔 차이인 것 같아요? 이 무슨 차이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 차이 모릅니다. <laughs> 제가 정답 안 얘기해줘요. 똑같지 않아 합니다. 그냥 내회전으로, 내회전, 내회전, 외전이니까 내회전 안쪽으로 돌리고 외전 바깥쪽으로 돌리고 올라가다 이렇게 하면은 똑같은 거 아닌가? 근데 벌써 옆에서는 캐치를 했단 말이에요. 왜? 박문구 프로님은 내회전으로 갔다가 외전을 하고 그냥 외전을 툭 떨어뜨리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박문구 프로님은 저 상태 옆에 보면은 이렇게 하고 있다가 요렇게 딱 해서 바로 팔을 떨어뜨리기 좋은 각도로 딱 올려놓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여기 제가 떨어뜨리라는 삼두 팔의 바깥쪽만 땅에 툭 떨어뜨리면 되는 거예요. 근데 저 싱글 골퍼님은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말아요. 이 그러니까 요게 진짜 여러분들은 절대 캐치 못합니다. 저는 이런 것만 했어요. 평생을 반평생을 살면서 춤을 이 몸치부터 시작해서 춤을 어떻게 하면 잘 추고자 진짜 잘 추는 사람을 막 컴퓨터로 슬로우 모션으로 프레임 단위로 구분을 해서 몇십만 번 보면서 손 모양 하나 막 이런 것까지도 연구를 하고 그런 거를 하다가 보니까 후-, 그냥 손끝이 손 모양이 어떻게 돼 있는지에 따라서도 아, 저 사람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저 손 모양을 만드는구나를 바로 캐치할 수 있는 그런 게 좀 달인입니다. 어, 프로들은 골프를 잘 치는 게 달인이겠지만 저는 사람이 어떤 동작을 하면은 그 동작의 의도, 숨겨진 의, 의도를 캐치하는 게 이게 뭔가 이제 좀 달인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박문구 프로님은 그냥 그대로 돌려요. 여기 여러분들 댄디 할 때 이렇게 하죠. 이게 실제 외전이에요. 근데 싱글 골퍼님은 이렇게 감아요. 오른손이 이렇게 보면 감겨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왜? 이렇게 들어와야 되니까. 외전으로 이렇게 팔꿈치를 이렇게 집어넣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 내회전으로 올라갔다가 외전을 하라고 하면 이미 집어넣기 좋게 이렇게 돌려버려요. 그러니까 집어넣고 못 떨어뜨리죠. 그러니까 바로 캐치를 하는데 이걸 안 가르쳐 줍니다. 또 이 팔을 외전을 시키고 바로 여기 바닥을 보는 이 부분을 바로 툭 떨어뜨려야 되는데, 근데 이거 떨어뜨리는 거 그냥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어제 올린 요거 망치질이라고 생각해서 그냥 떨어뜨리면 또 땅에 뒷땅을 찍히겠죠. 어, 생각해보세요. 여기서, 여기서 외전하고 땅을 뚝 하면 뒷땅을 치겠죠. 그러니까 팔은 떨어뜨리지만 팔꿈치는 집어 올려줘야 돼요. 팔은 떨어지면 팔꿈치를 집어 올려줘야 이게 요렇게 들어와서 채가 in에서 아웃으로 shallow로 하든 뭘 하든 다 들어오는 겁니다. 어쨌든 이 상태에서 그냥 여기를 잘 떨어뜨리고, 그러니까 팔 자체를 잘 떨어뜨리는 각도에 팔꿈치를 잘 올리는 각도를 만들어주면서 내전 올라갔다 이렇게 돼서 이게 요렇게 지렛대, 팔꿈치가 지렛대죠. 요렇게 이런 각도로 하면서 그냥 툭 그냥 툭 요렇게 밑으로 내리면 되는데, 백스윙하고 요렇게 집어넣으려고. 그러니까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면 뭐합니까? 바로 이 오른손이 이렇게 감아, 팔꿈치가 잘 들어가게 감아 쥐니까 이렇게 쥐면은 이제 헤드가 위에서 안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이 공을 못 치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이 공을 치기 위해서 다시 엎어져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옆에 아내에게 하는 레슨 이런 거 가르쳐 줄 것 같아요. 아내도 똑같아요. 저 연습 보세요. 그냥 팔꿈치만 안으로 쑥 집어넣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유튜브 영상을 봐. 직접 가서, 직접 가서 눈앞에서 팔 모양을 보면서 그걸 따라 하는데도 엉터리로 하고 그거를 안 알려주고 있는데, 못 잡아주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돈을 막 수십억 싸들고 가면서 프로한테 제발 shallow 좀 알려달라고 해서 여러분들 shallow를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프로들 레슨이라는 겁니다. 프로들 레슨. 자, 잘 보세요. 저 박문규 요쪽으로 할게요. 요쪽 shallow가 잘 보이니까. 박문규 프로에서 내회전으로 올라갑니다. 외회전으로 바꿔요. 근데 외회전을 바꿀 때 팔꿈치를 여러분들 집어넣으려고 생각하면 절대 안 돼요. 팔꿈치를 오히려 밖으로 요로 떨어뜨려요. 요로, 요로. 이쪽으로 오른쪽 뒤로 떨어뜨립니다. 들어오면 안 돼요. 오른쪽 와서 오른쪽 뒤로 떨어뜨리는데 여기서 팔꿈치 여기만 탁 올려보세요. 그럼 이게 쑥 들어와요. 와서 외회전을 오른쪽 뒤로, 그리고 여기서 팔꿈치를 탁 올려봐요. 그러면 저렇게 옵니다. 이거 하라는 거예요. 이거. 이게 잘 된다. 오른쪽 뒤로 팔꿈치만 올린다. 오른쪽 뒤로 팔꿈치만 올린다. Shallow. 여러분들 구천만 원 아낀 겁니다. 구천만 원. 물론 여기서도 shallow 하면서 이렇게 또 들어오고 막 여러 가지 기술이 많지만 그래도 최소한의 최소한의 그렇게 레슨을 받아도 왜 top에서 이렇게 누워놨는데 다시 엎어치는 이유는 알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팔꿈치 집어넣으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오른쪽 팔꿈치를 손을 이렇게 잡아 돌리면서 여러, 그러니까 문, 문을 열 때 그냥 오른쪽으로 열면 되는데 여러분들 이쪽으로 열려고 하니까 그래요. 왜 팔꿈치 집어넣으라고 맨날 창호 프로가 외전하면서. 그러니까 뭐 박하림 프로가 맨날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레슨을 보든 직접 가서 레슨을 받든 이 정말 간단한 정말 간단한 이 shallow 하나 못 배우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게 프로들 레슨이에요. 그게 자기들이 잘해서 평생 자기들이 잘하려고 골프를 해서 자기가 잘하는 증명인 프로 테스트를 따서 프로를 하려다가 어, 투어에서 이제 성공을 못하니 이제 남을 가르친다. 근데 나는 어, 내가 잘해서 자격증을 땄네? 어, 그럼 나는 당연히 자기가 잘하니까 남을 잘 가르치고 이렇게 생각하기. 저도 그랬습니다. 저도 춤 가르칠 때 한 십 년 동안은 그랬어요. 십 년 나는 잘하는데 내가 잘 가르치는데 너네들 왜 따라 못하냐, 너네들 잘못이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저는 십 년 뒤에 도저히 뒤에 사람들이 내가 아무리 잘 가르치려도 못 따라하길래 그때 십 년 뒤에 딱 깨달은 게, 아, 내가 잘못 가르치는 게 아닐까? 내가 너무 어렵게 설명하는 게 아닐까? 내가 이렇게 잘한들 이 사람들이 알아듣고 이 사람들이 해야 되는데 내 말투나 아니면 내가 쓰는 용어나 이런 게 틀린 게 아닐까? 그럼 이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좀, 어, 더 잘 알아듣게 만들까? 그렇게 연구를 하고, 또 이 사람들은 어떤 연습을 시키면은 좀 더 춤이 잘 될까? 그래서 막 다리 묶어놓고 막 그런 희한한 남들, 저도, 저는 춤에서 프로 있지만 동급에 전부 다 제 지인들은 전부 다 우리나라 탑 프로들이에요. 근데 아무도 그렇게 안 가르치고, 아, 전부 다 모든 살사의 베이직은 기본이다, 아니, 스텝이다 하면서 스텝을 가르치고 남자들 스텝 가르치고 막 이렇게 할 때 저 혼자만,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저 혼자만 남자들 다리 묶어놓고 스텝 하지 마라, 제발 여자 리드 좀 해라, 이거 남자들이 여자 리드를 해야 되는데 스텝 밟고 있는다고 막 춤을 못 추니. 그렇게 저 혼자만 그렇게 제가 잘해서 내가 스텝을 잘 밟아서 내가 스텝을 뭔가 화력이 있어서 춤을 잘 추니까 너네도 스텝이 중요하다가 아닌, 나는 그냥 제자리에서 가만히 있고도 춤추는데 뭘 그래 그냥 발, 베이직을 하고 있냐, 스텝을 밟고 있냐고. 나는 그냥 깽깽이, 저는 실제 레슨할 때 깽깽이 하면서도 이렇게 춤춥니다. 나는 이렇게도 하는데 발 스텝 안 하고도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깨달은 거죠. 아, 스텝은 하고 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닌 안 하고 춰야 잘 추는 거다. 그래서 저는 다리 묶어놓고 그래가지고 구제해준 사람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니아가 많아요. 정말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모든 사람한테 다 배워도 춤이 안 늘어가지고 정말 춤 포기하려다 저한테 오면 다리 묶어놓고 한 달만 연습시키면 진짜 춤이 날라다니게 잘하거든요. 이런 것들이 프로들 가르침이에요. 아시겠죠? 자기가 잘한다고 남을 잘 가르치는 게 아닙니다. 자기가 잘하는 기술이나 자기가 잘하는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알아듣게 만드느냐, 이게 레슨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shallow 하는 방법, 그냥 여기서 외회전, 외전을 하고 싶으면 외회전은 밖으로 해야 돼요. 밖으로. 외회전이 밖으로 나가는 거잖아요. 내회전 안으로 들어오고 외회전 밖으로 나간다. 근데 여러분들은 외회전을 안으로 들어오는 데 써버리니까 엎어치죠. Shallow 못하는 겁니다. 외전은 실제로 밖으로 나가고 이 상태에서 들어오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굽어져 있는 팔꿈치를 들어 올리면서 들어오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팔꿈치를 들어 올리면서 삼두만 툭 땅에 떨어뜨리면 이런 각도로 들어옵니다. 아시겠죠? 이게 외회전을 shallow로 만들어서 끌고 오면서 눌러치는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가르쳐드렸으니까 구천만 원 아꼈다라고 생각을 하고 리플 남겨주시고, 이런 방법들이 제 멤버십에는 멤버십도 가입하는데 뭐 만 팔천 원이면 됩니다. 뭐 멤버십 가입하는데 구천만 원 쓰라는 거 아닙니다. 지금 알려준 것보다 훨씬 더 좋은 내용이 멤버십 많아요. 만 팔천 원. 저기에서 관심 있으시면 멤버십 보시면은 아마 여러가지 여러분들이 듣도 보도 못했지만 여러분들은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것들 많을 겁니다. 아, 정말 shallow 하나 하는데 돈 일억을 줘도 못 배우는 이 골프 현실이.